안녕하세요. 오늘 또 별들의 일상을 찾아주신 별님들 반갑고 고맙습니다. 오늘은 머리숱은 풍성하게 보이고 얼굴 라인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 앞, 옆머리, 잔머리, 애교머리를 만들어주는 영상입니다.
얘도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빠지면서 묶었을 때 자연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게 자른 거거든요. 이는 약간 잔머리처럼 만들어줄 거고 뜯어만큼만 해가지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게 가까이 이렇게 또 위로 바짝 뒤로 당기면 이렇게 여기 나오는 머리 이렇게 잘라주고, 그럼 이렇게 넘겼을 때 같이 약간 앞머리인 듯 잔머리인 듯 이렇게 손질이 되겠죠? 여기 옆에도 잔머리가 좀 길어서 여기도 만들어줘 볼게요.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옆에 주로 M자 부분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파진 데 있죠? 거기를 이렇게 덮일 만큼 빼주고요. 이렇게 꼬아줍니다. 방향은 아무 데나 해줘도 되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듯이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이쪽도 적당히 덮일 만큼 빼주고 빙빙 꼬아준 다음에 하나, 둘, 셋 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귀 옆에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앞머리도 묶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이 잔머리 만들어 놓은 거를 묶을 때 얘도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빠지면서 좀 묶었을 때 자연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게 자른 거거든요. 이렇게 옆에랑 여기 만든 것도 이렇게 비어 보이지 않게 약간 풍성해 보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었을 때 층을 내놓으니까 머리 손질할 때 확실히 위쪽 볼륨이 좀 잘 살고, 요즘 워낙에 레이어드 컷이 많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층을 주는 게 훨씬 좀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아요.